안녕하세요. 플로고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 이, 어, 유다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이니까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 히라와 가까이 한 이, 이 유다, 유다는요, 여기에 유다가 그 자식을 낳는데 자식이 큰아들이 엘이고 둘째가 오난이고 셋째가 셀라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유다가 보니까 이 절에 보니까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 수아라 하는, 어, 자의 딸을 보고 그와 동침하여서 그가 임신하여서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을 엘이라고 이름을 짓고, 또다시 임신하여서 아들을 낳는데 오난이라고 이름을 짓고, 그리고 또다시 아들을 낳는데 그 이름을 셋째를 셀라라 지었다. 그런데 그 셀라라고 지었는데 그 유다가 그 거십에 있었더라 이렇게 합니다. 그 지역에 살고 있을 적에요. 여러분, 유다가 장가를, 장가, 유다가 장자 엘을 장가를 드립니다. 그런데 엘이 장가를 들어서 그 장가 드는데 여인이 이름이 뭐냐면 다말이에요. 그런데 이 칠 절에 가서 보니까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엘이라는 사람이 어떤 제목이라고 나오진 않는데 이때 당시에 보면은 성적인 그 죄를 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그 동생도요, 오난도 그 형수한테 성적인 범죄를 하는, 하는 것을 보고 되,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엘도 성적인 범죄로다가 죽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육 절에, 아, 팔 절에 가서 보니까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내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남편의 아우, 아우 된 본분을 다해서 내 형수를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그래서 네 형수 취사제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수를 갖다가 그 씨를 줘서 대물림을 할 수 있게 해라 이렇게 했는데 오난이 그 씨, 씨가 자기에게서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형수에게 들어가서 그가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다가 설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다 설정을 해서 악함으로서 하나님이 그를 죽이셨다. 십 절에 가서 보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다. 오난이 그래서 죽고 맙니다. 근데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이릅니다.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가서 있어라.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 기다려라. 이렇게 하면서 이, 이 막내 아들인 이 셀라가 장성할 때, 여러분 여기서 장성이 거의 다 돼서 이가, 이가 이제 그 남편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다는 며느리 이 다말에게 그 자기 막내 아들을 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위로 다 아들이 둘 다 죽었는데 그러면은 이 유다 입장에서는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 며느리는 남편 잡아먹는 사람이다. 아마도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셀라를 주지 않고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장 하반, 하반절에 보니까 셀라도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하니라 다말이 가서 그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말은 이제 소박을 맞아서 친정으로 다 돌아가고, 그리고 지금 유다는 자식이 이 마지막 이 셀라라는 자식 하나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하나님은 이 다말의 손을 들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요, 어떠한 것이든지 하나님께서 기적을 만들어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다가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며느리 다말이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수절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는 하나님 앞에서 불법을 합법으로 다 만드는 기도를 해서 불법이 합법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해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만 바라보시고 저는, 저는 내 아들이다, 내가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하는 기도만이 내가 그 기도만이 합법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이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